만다라트계획표, 핵심 목표 하나를 달성하기 위한 여덟 개의 세부 목표들을 넣어주고요. 이 하나하나씩 달성한 것들 적어주면 되고, 얘를 만약에 매일매일 트래킹을 하고 싶다 하면은 습관 트래커에 매일매일 체크하면서 회고도 적어주는 거죠. 눈으로 보는 맛이 있잖아요. 일과삶 템플릿 일단 상세 페이지에서 같이 볼게요. 이런 니즈가 있으신 분들, 귀찮으신 분들, 저도 진짜 초귀차니즘언데도 이 노션을 너무 잘 쓰고 있거든요. 나한테 너무 중요한 특별한 정보들만 예쁘게 기록됐기 때문에 필요할 때 다시 열어볼 수 있다는 장점이 있어가지고 귀차니즘이 심하신 분들도 쓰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메인 페이지에 열다섯 개의 페이지가 들어있어요. 일 영역 다섯 개, 삼 영역 다섯 개, 보너스로 일 두 개, 삼 영역 세 개를 구성해놨어요. 상세 페이지는 공여사들 닷 컴에 들어오셔서 상단에 toolkit이라고 있어요. 얘를 누르면 상세 페이지로 이동을 하거든요. 살펴보시고 괜찮은 게 한 다섯 개 이상 있다 하시는 분들은 구매해도 충분히 뽕을 뽑아서 쓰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이 템플릿은 구매를 하시면 피디에프 파일을 다운로드 받을 수 있거든요. 파일에서 링크 클릭하고 들어가셔서 우측 상단에 복제 버튼이 있어요. 걔를 누르고 복제해서 내 노션으로 불러오면 완전히 내게 되는 거예요. 내 화면에서 자유롭게 구성해서 사용하실 수 있고요. 내용도 마음대로 수정하시면 되고요. 실제로 제가 쓰는 양식들을 여러분들하고 공유하기 위해서 템플릿 형태로 만들려고 한 달 넘게 준비를 한 것 같아요. 노멀피플이라는 친구 지금 방송에 들어와 있는데 아름다운 테크 리뷰 다루는데 관심 있으신 분들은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감사하고요. 어, 방금 구매해서 보고 있는데 직관적이라서 좋은 것 같아요. 어, 감사합니다. 일과삶 템플릿 하나씩 뜯어보도록 할게요. 일 영역부터 볼게요. 먼저 to-do 캘린더는 저만의 컨셉으로 만들었어요. 저는 진짜 귀차니즘이 너무 심하다 보니까 to-do list랑 캘린더랑 주간 업무 일지 세 개 데이터를 연동을 해놓은 거죠. 정확히 말하면 하나의 데이터베이스를 보기 형식으로 불러와서 구성을 해놓은 거고요. 먼저 이 캘린더에서 볼게요. 오늘 하는 업무가 이런 게 있어요. 여기다가 구체적인 내용을 더 적을 수도 있겠죠. 얘를 완료했으면 여기다가 완료 체크를 할 수도 있고요. 여기에 보면 오늘 것만 필터되도록 구성을 해놨고 여기는 이번 주 최근 칠 일 것만 보이도록 구성을 해놓은 거예요. 이런 것들이 하나씩 규칙을 넣어가지고 한 것들이라 여러분들은 이런 거 알 필요 없잖아요. 복잡하니까 딱 우리 업무 스타일에 맞게 편하게 보실 수 있도록 짜놓은 템플릿이고요. 얘를 만약에 또 쓰고 싶어. 그러면 이에스씨 누르고 컨트롤 D를 누르면 복사가 된다고 했죠. 그럼 여기에 갖다 놓고 오늘은 노션 라방 있는 날이에요. 이렇게 하고, 그리고 아직 완료 안 했다 이러면 완료 아님 이렇게 계획을 넣어놓을 수도 있겠죠. 우측에 보면은 오늘의 to-do가 있겠죠. 내가 만약에 얘를 완료했어. 그러면 이렇게 완료 체크를 할 거고요. 또 이번 주에 to-do, 오늘부터 일주일 뒤에까지 보여지는 거겠죠. 만약에 내일 거를 다음 주 끝으로 옮기잖아요. 그럼 여기서 빠져요. 이렇게 다시 옮겨오면 이번 주에 다시 보이죠. 정렬을 거시면 날짜 순으로 볼 수 있고요. 주간 업무 일지로 가볼게요.
방금 전에 우리가 To-do 캘린더에서 봤던 내용들이 이미 들어가 있어요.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쭉 나열이 될 거고요. 여기 보면 필터가 또 걸려 있어요. 이번 주 값만 보이도록 구성이 되어 있는데 주간 업무를 옮겨서 어딘가 작성할 때 여기서 완료된 애들만 실제로 이번 주 한 일이라고 바로 작성할 수 있겠죠. 입력보다는 보기에 편하게 주간 업무를 정리해놨다고 볼 수 있고요. 그리고 이 우측에 타임라인 형태로도 보여지죠. 날짜별로. 또 여기 보면은 묶어보기라고 있어요. 이 묶어보기를 누르면 뭐 사업계획 있고 사업 지원 있고 프로젝트 관리 있어. 그러면은 업무 파트별로도 주간 업무를 나눠서 볼 수 있는 거죠. 이런 식으로 동일한 디비에 대해서 보기 형태만 바꿔가지고 직접 구성할 수 있는 부분이에요. 업무 프로세스 에스오피를 볼게요. 여러분들이 에스오피를 정말 많이 물어보셨는데 이 에스오피는 내가 정의하면 되는 거죠. 경쟁 입찰이라고 하면은 그 업무 목적이 있겠죠. 그리고 유관부서가 어디 어디 연관돼 있는지가 있을 거고, 업무 절차, 오퍼 관리할 때 그 메일을 다 쌓아놓곤 했잖아요. 실제로 업무를 관리할 때도 저는 엑셀 파일에다가 이전에 왔던 관련 메일을 다 쌓아놓곤 했는데 중요한 메일 같은 경우에는 페이지를 생성해서 페이지 안에 그 메일을 붙여놓고 이런 식으로 히스토리를 관리할 수도 있겠죠. 그리고 이걸 할 때 절대 까먹지 않아야 되는 거, 팀장님한테 구두 보고하기, 이걸 적어놓으면은 이 업무를 진행할 때마다 이거 했는지 안 했는지 체크해 볼 수도 있겠죠. 나머지도 동일한 양식입니다. 업무 단위별로 에스오피를 꾸려볼 수 있을 거고요. 이건 스스로 채워가는 거니까. 그리고 에스오피 기본 양식이라고 있어요. 얘를 이렇게 선택하고서 컨트롤 D를 눌러서 복제를 해서 사용할 수 있겠죠. 또는 단축키가 기억 안 나시면 왼쪽에 있는 이 점 여섯 개 버튼을 눌러서 복제를 누르면 됩니다. 그러면 걔를 갖다가 다시 이렇게 끌어놓고 쓰는 식이겠죠. 이런 대단한 에스오피가 아니더라도 이런 자주 쓰는 절차 상시로 조회할 수 있는 거니까 이런 데 써놓고서 필요할 때마다 확인하고서 전화를 걸 수 있겠죠. 평상시에는 지저분하니까 접어놓는 거죠. 이렇게 에스오피 페이지를 구성해봤고요. 또 제안 및 지원, 실제로 제가 쓰는 양식 그대로를 템플릿화한 거고요. 여러분들도 하나씩 내용을 텍스트와 이미지 형태로 쉽게 갖다 붙여 넣을 수 있으니까 자유롭게 활용하실 수 있을 거고요. 뿐만 아니라 취준생분들도 여기서 관리를 하고요. 포트폴리오는 노멀피플님께서 또 감각적으로 구성을 해주셨어요. 내용은 제 걸로 채워져 있긴 한데 내가 여태까지 했던 거 정리할 수 있을 거고요. 이것도 사실 내 이력들을 이쁘게 보려고 채워놓는 화면일 거고요. 스크랩북은 오퍼 관리랑 비슷하면서도 좀 다르게 했어요. 임팩트라는 항목을 여기다가 만든 거죠. 예를 들어서 공여사 영상을 봤는데 꽂혔어요. 그럼 걔를 링크로 붙여넣고 북마크 생성을 누르면 이렇게도 불러와져요. 얘는 embed로 넣은 거겠죠. 동영상이 바로 플레이가 되니까요. 중간중간 또 윈도우 쉬프트 S키를 눌러서 캡처해서 넣어놨고 그 밑에 중요한 것들을 코멘트로 달아놓는 거죠. 이렇게 코멘트로 달아놓으면 좋은 점은 검색에서 내가 과거에 적었던 내용을 다시 확인할 수 있고요.
그것뿐만 아니라 블로그에 있는 글들도 불펌하면 안 되긴 하는데 내 개인 공간이잖아요. 얘는 누구한테 공유하는 게 아니니까 나 혼자 보려고 이렇게 링크와 함께 구성을 한 거죠. 얘는 정형화된 데이터를 column에다가 쌓듯이 구성을 해주는 거고 이 밑에는 얼마든지 자유분방하게 구성을 할 수 있다 보니까 저는 전체 복사해서 붙여놓는 편이에요. 나중에 꼭 보고 싶은 고급 정보를 그냥 인터넷에 북마크 해놓잖아요. 그럼 어떻게 되냐면 <laughs> 이래요. 제 즐겨찾기 목록이 이렇게 많아요, 여러분. 근데 웃긴 게 뭔지 알아요? 이거 제가 반년에 한 번씩 싹 다 정리해서 날려버리거든요. 그만큼 노션은 진짜 나에게 특별하고 중요한 정보만 archiving 또는 curating 해놓는 공간이라고 생각하는 게 가까울 것 같아요. 일 영역 마지막은 회의록입니다. 열기를 누르면 정형화된 데이터들, 근데 그 회의에서 그냥 뭐 일과삶 노션 템플릿 기획회의를 했어로 끝나는 게 아니라 구체적으로 실행 과제들이 나오잖아요. 안건이라든가 이런 게 나오면 그 안건을 다시 데이터베이스 형태로 정리를 하는 거죠. 예를 들어서 안건이 이거다. 그럼 담당 부서 또 적을 거고 기한이 항목별로 정해지게 되겠죠. 만약에 여기에 추가적인 내용들이 들어가요. 첨부 파일이라든가 이런 게 있으면 다시 열기를 눌러서 이 페이지에다가 또 한 번 기록을 할 수가 있겠죠. 얼마든지 자유롭게 구성이 가능하고 추가로 또 회의를 했어. 그러면은 이 밑에 새로 만들기를 누르면 얘가 생성이 되는데요. 여기서 이 페이지를 열고 여기다가 보면은 진짜 템플릿으로 만들어놨어요. 실제로 노션에 템플릿이라는 기능이 있거든요. 그래서 이 템플릿을 갖다가 회의록 양식 불러오기를 누르면 방금 전에 우리가 봤던 그 양식인데 완전 비어있는 형태로 템플릿을 또 만들어놨어요. 얘네들 일일이 채워주시면 되고 이 밑에는 다시 한번 표 형태로 그려져 있는데 여기서 뭐라고 적고 하면은 얘가 다시 페이지가 되는 거죠. 그럼 또 그 페이지 안에 세부적인 내용들을 적어놓으면 나중에 확인을 할 수도 있겠죠. 이 회의록에서 가장 기본이 되는 거는 이 column들을 채워주는 거고 그 column들 외에도 세부 항목들은 여기 안에다가 템플릿 형태로 기록을 하실 수 있다. 그리고 다시 한번 또 페이지로 조회할 수 있으니까 좀 더 구체적인 내용들은 여기에 채울 수 있겠죠. 일과삼 템플릿에서 일 영역 다섯 개에 보너스 두 개를 받습니다. 삶 영역을 보도록 할게요. 나를 돌아보는 시간입니다. 이 페이지는 노멀피플님이 만들어 주셨지만 뭉클하기도 했어요. 이렇게 나에 대해서 알아가는 시간인 거죠. 강점 넣을 수 있고 밑에 보면은 자기가 좋아하는 것들 그리고 싫어하는 것들. 공여사다 보니까 이 친구도 비효율적인 일처리 방식을 싫어한다고. 이것도 좀 재밌어요. 나 문답지. 지난주 방송에서 우리가 내 인생을 돌아보는 기회가 한 번 있었잖아요. 그런 것처럼 백문백답처럼 구성을 했어요. 정말 많은 질문을 이 친구가 채워놨거든요. 하나씩 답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라이프 로드맵입니다. 라이프 로드맵은 우리의 이십 대, 어, 지금 십 대 분들 계신 건 아니죠? 잘 시간이니까. <laughs> 여기 이십 대부터 삼십 대, 사십 대, 오십 대의 주요 순간들을 정리하는 거죠. 스물다섯 살엔 입사를 했다 하고서 어쩌고 저쩌고 스물여섯 살에 드디어 미술의 취미를 갖게 됐다고 이렇게 그 해마다 적는 거죠. 내가 스물일곱 살 때 기록한 것들이 있는 거고 이런 식으로 내가 뭘 했었는지 나이별로 기록을 할 수 있겠죠. 추가를 누르면 내가 직접 적을 수 있을 거예요. 서른세 살 퇴사. <laughs> 서른세 살의 나의 특별한 기억을 적을 수 있겠죠. 아이콘도 바꿀 수도 있고 이모지 알록달록한 걸로 바꿀 수도 있어요. 꿈은 이뤄진다. 버킷리스트 표 형태로 정리해서 상세한 거는 여기 안에 또 넣을 수 있겠죠. 이게 이 친구의 실제 버킷리스트래요. 건강하게 이거 못했잖아. 이거 한 거 맞나? <laughs> 저는 이 방송 끝나면 이 라이프 로드맵 양식을 가장 먼저 채워보지 않을까 싶어요. 이런 거 기록했으면 좋았을 걸 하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일과삶 템플릿 컨셉이 빛나는 당신의 일과 삶을 이곳에 기록하세요거든요. 라이프 로드맵에다가 빛나는 여러분의 삶을 기록하면 이게 나중에 봤을 때 더 특별한 기억이 되지 않을까 싶어요. 만다라트계획표, 핵심 목표 하나를 달성하기 위한 여덟 개의 세부 목표들을 넣어주고요. 데이터를 또 연동을 해놓은 게 여기 여덟 개가 여기에 또 불러와집니다. 얘를 누르잖아요. 보세요. 이 왼쪽에 들어가 있는 이 데이터가 여기 불러와졌죠? 여러 번 반복해서 쓸 필요가 없어요. 그럼 노션을 쓰는 의미가 없죠. 예를 들어서 나는 이십 킬로그램 감량할 거야 라고 써주잖아요. 그럼 이 연봉만큼 벌게 들어가면 알아서 이십 킬로그램 감량으로 바뀌어있죠. 다시 이십 킬로그램는 못 빼니까 또 이 하나하나씩 달성한 것들 적어주면 되고, 얘를 만약에 매일매일 트래킹을 하고 싶다 하면은 습관 tracker에 다섯 개 항목을 정해주세요. 다섯 개인 이유는 이 달성률을 수식으로 구성하게 되는데 여러분들이 이 수식을 직접 편집하시려고 하면은 조금 어렵게 느껴질 거예요. 그래서 이 습관 tracker는 웬만하면 이 다섯 개로 구성을 해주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이거를 매일매일 체크하면서 회고도 적어주는 것. 이 습관 tracker도 되게 해볼 법 하더라고요. 어떻게 보면 귀찮기는 한데 눈으로 보는 맛이 있잖아요. 이렇게 세 줄, 네 줄 다 꽉 차 있으면 얼마나 뿌듯하겠어요. 백 퍼센트 다 달성률이라고 나왔죠. 나를 좀 챌린지하는 효과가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이렇게 빵꾸가 나 있죠. 이런 거 했다고 이렇게 뻥치지 마시고 여러분 <laughs> 이렇게 습관 tracker도 구성을 해드렸고요. 문장 수집은 실제로 제가 쓰고 있는 양식이에요. 우리가 순간순간 떠오르는 문장들 있잖아요. 나중에 어딘가 써먹을 것 같은 단어나 표현 같은 거, 그런 거를 이렇게 새로 만들기 눌러서 페이지로 열 필요도 없어요. 물론 페이지로 열리지만 그럴 필요 없이 진짜 간단한 문장들 기록해 놓는 거죠. 사실 이거는 기본 폰에 깔려있는 노트 앱에 많이 쓰는데 걔는 일렬로 쭉 쌓여있다 보니까 나중에 찾기도 힘들고 안 보게 돼가지고 폰 바꾸면 그냥 날리고, 근데 이런 식으로 내가 푹 빠진 문장들을 여기다 기록해 놓으면 나중에 한 번씩 열어보게 되는 것 같아요. 다음 일기장 보면은 우측에 최근 한 주 돌아볼 수 있게 필터를 걸어놨어요. 예를 들어서 이 날짜가 앞으로 이동해버리면 한 개가 빠져버리고 이렇게 두 개 다 빠지기도 하고, 새로 만들기 눌러서 얘도 마찬가지로 템플릿으로 만들어 놓은 거거든요. 그래서 얘를 클릭하시면 양식이 생겨요. 이 양식은 알아서 바꾸셔도 됩니다. 기본적으로 구성을 해놨는데 여기서 템플릿 수정할 수가 있어요. 일기장은 사실 간결하기도 하고 템플릿이라고 하기도 뭐해서 보너스로 구성을 해봤습니다. 다음 취향노트. 노션이 진짜 좋은 게 이미지를 같이 배치했을 때 정말 아름답거든요. 제가 실제로 이 archiving 형태로 관리하는 페이지를 보여드리면 이렇게 정리하거든요. 레퍼런스들 정리하는 건데, 예를 들어서 이게 그냥 엑셀에 글자로 정리해놨다고 생각을 해보자고요. 그럼 진짜 딱딱하게 값으로 검색해서 걔를 열 거잖아요.
근데 여기서는 한눈에 보이니까 아 맞아 그때 그거 봐야지 이러고 이미지만 보고도 인식할 수 있는 거죠. 이거는 캡처해서 컨트롤 V로 밑에 란에다가 붙여넣으면 첫 이미지가 대표 이미지로 불러와지니까 쓰기 정말 편하죠. 세부 내용도 기본적으로 정형화된 데이터를 넣고 밑에는 자유자재로 내가 쓰고 싶은 기록들 마음껏 이미지와 텍스트로 넣을 수 있다. 그리고 이것도 마찬가지로 같은 데이터베이스를 가지고도 갤러리 형태로도 보여주고 테이블, 보드로도 보여지는데 아무래도 취향 archiving 같은 경우에는 이미지다 보니까 시각적인 게 예쁘게 나오는 게 좋잖아요. 그래서 이 갤러리 보기를 기본 보기로 지정을 한 거고, 우리가 아까 전에 본 것 중에 스크랩북이나 제한 지원 같은 경우에는 시각적인 것보다는 한눈에 보여지는 게 더 중요하니까 이렇게 구성을 했고, 시각적인 게 중요한 화면들은 이미지를 메인으로 구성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휴가 마스터도 우리 직장인들 일 년에 딱 한 번 여름 휴가 때 <laughs> 가장 좋잖아요, 기분이. 그 설레는 마음으로 채울 수 있는 이 휴가 마스터도 보너스 화면으로 구성했습니다. 우리 삶 영역에서 빠질 수 없는 부분이겠죠. 이것도 마찬가지로 새로 만들기 누르면 템플릿으로도 제공이 되는데 템플릿이 마음에 안 든다 그러면 내가 직접 템플릿 만들어서 채워가시면 되고, 그래서 이 친구가 실제로 노션에 정리했던 걸 퍼온 거예요. 너무 예쁘죠, 이미지? 이런 식으로 정리할 수 있다. 이걸 보고서 느꼈던 게 제가 아까 그랬죠. 노션은 모든 걸 기록하는 게 아니라 나중에 꼭 다시 보고 싶을 만한 것들을 예쁘게 촘촘히 채워넣는 느낌이거든요. 여행 같은 거는 진짜 노션으로 기록해두면 나중에 의미 있겠다. 특히 해외여행은 갈 일이 많지 않잖아요. 그리고 이거 지도 내가 <laughs> 보고 싶으면 컨트롤 누르고 확대하면은 이렇게 볼 수가 있어요. 사용 가이드는 간단합니다. 여기다가 노션 뽀개기 화면도 추가로 넣어드릴게요. 오늘 시청하신 분들 중에 공여사한테 넘어간 것 같아, 설득된 것 같아 하시는 분들은 <laughs> 공여사들 닷 컴에 노션으로 들어오셔서 템플릿 구매하시면 될 것 같아요. 엑셀로 계획표 만드는 게 좋나요? 이게 좋나요? 용도에 따라 다를 것 같은데 습관 tracker도 그렇고 만다라트 계획표도 그렇고 시각적으로 뭔가 예쁘잖아요. 촘촘하고. 그니까 좀 채우고 싶은 욕심이 드는 거거든요. 하나씩 달성하고 싶은 욕심이 들고 생산성을 위해 기록한다는 느낌보다는 예쁘니까 내가 좀 더 지키게 되는 그런 목적으로 할 때는 노션이 효과가 있을 것 같아요. 저처럼 강박증 있으신 분들은 다 채우고 싶으니까 아 그냥 이거 할까 오늘 이렇게 하게 되는 거죠. 뭐 삶 영역에 갬성이 묻어있군요. 그쵸. 저에게는 없는 갬성을 아름다운 테크 리뷰 노멀 피플이 만들어줬습니다. <laughs> 역시 공여사님 일 잘나셔 감사합니다. 역시 여사님은 노션도 고수였어. <laughs> 저런 욕하는 거 아니죠, 준성님? 네, 맞아요. 혼자서 열다섯 개 템플릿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노션은 개인이 사용할 경우 무료고요. 이 상세 페이지의 맨 아래쪽에 보면은 자주 묻는 질문에 노션은 무료인가요? 네, 개인 사용자는 무료로 사용 가능합니다. 온 템플릿을 이용하기 위해서는 피씨나 모바일에 노션을 먼저 설치해주세요. 모바일하고 피씨랑 다 계정 로그인만 되면 알아서 연동되는 데이터들이니까 자유롭게 피씨든 모바일이든 사용하시면 되는데, 일과삶 템플릿은 피씨에서 사용하시라고 제작된 템플릿이니까 모바일은 주로 확인 용도로 쓰시고 피씨에서 내 중요한 일과 삶을 기록하는 용도로 사용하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템플릿은 결제가 완료되면 노션 템플릿 링크가 포함된 피디에프 파일을 다운로드 받을 수 있거든요. 로그인 하신 다음에 구매를 하시면 되고, 이 피디에프 파일은 다운로드가 백팔십 일까지 가능해요. 그래서 이 백팔십 일이 지나기 전에 내 노션 화면으로 옮겨주셔야 하고요. 이렇게 해서 복제로 가져간 템플릿은 얼마든지 수정할 수가 있습니다. 본인 것이 되는 거예요. 하지만 이 노션 템플릿을 공유한다거나 그런 목적으로 사용은 하지 않으셨으면 좋겠고요. 엄청 많이 사주신 것 같은데? 알림이 왜 이렇게 많이 와있지? 어, 또 한 분이 남겨주셨어. 믿고 쓰는 공여사 템플릿 안 살 이유가 없어서 구매했다고. 진짜 너무 감사합니다. 제목처럼 일과 삶이 빛나도록 열심히 써보겠습니다. 진짜 감동이에요. 제가 오늘 노멀피플이 <laughs> 만든 것보다 갑자기 감성적이 됐잖아요. 한번 제 삶을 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할게요. 공여사들 닷 컴에 들어오셔서 상단에 toolkit 클릭하시면 상세 페이지로 이동을 하고요. 관심 있으신 분들은 노션 템플릿 구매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빛나는 당신의 일과 삶을 이곳에 촘촘히 기록하셨으면 좋겠고요. 오늘 늦게까지 방송 참여해주셔서 감사하고, 아까 전에 얼핏 보기로는 백 분 넘게 구매를 해주신 것 같아요. 진짜 너무 감동이고요. 같이 방송 도와줘서 감사합니다. 우리 노멀피플 회식해야겠네요. <laughs> 진짜 오늘은 정말 특별한 날이다. 노멀피플 저 친구랑 하면서도 저 친구는 회사를 다니고 있으니까 끝나고 퇴근하면 여기로 오고, 마무리 덜 됐으면 <laughs> 전화해서 오늘 집으로 와 이러면 또 와가지고 같이 일하고 회의하고 이랬거든요. 오늘 뭔가 그 결실을 맺는 것 같아서 지금 막 송년회 시즌이고 한데 한 해를 잘 여러분들이랑 마무리하는 것 같아서 뿌듯하고 보람찬 것 같아요. 늦게까지 이렇게 함께 해주시고 응원해주시고 구매평까지 남겨주시는 여러분들은 정말 사랑입니다. 덕분에 제가 먹고 삽니다, <laughs> 여러분. 공여사님 방송에 홀려서 처음부터 계속 보고 있어요. <laughs> 아바타 한 편을 보는 세 시간. 아, 너무 웃겨. 목요일이다. <laughs> 늦게까지 함께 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겨울인데 한 개도 안 추운 날이었던 것 같아요. 진짜 응원해주셔서 언제나 감사드리고 좋은 밤 되시길 바랄게요. <laughs> 슬기님 늦게까지 감사하고 구매도 감사드리고 구매평까지 남겨주셔서 너무 감사해요. 유정님 좋은 밤 되시고요. 일과삶 템플릿도 많이 사랑해주시고요. 감사합니다. 또 만나요 우리. 안녕.